여러분 안녕하십니까? 내산 내들입니다. 어제 장마비 내렸죠. 예, 오늘 날이 좋아서 어, 산행길에 올랐습니다. 아, 제가 산행을 하면서 아, 눈에 보이는 그 여러 식물들을 어, 좀 보겠습니다. 아, 그리고 제가 이 산은 어, 너무나 자주 오는 산인데, 아, 유월 달에 그 어, 까치 수염 꽃이 핍니다. 예, 그 꽃을 일단 만나러 왔습니다. 예, 가는 도중에 어, 다른 식물들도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예, 산행길에 뭐 짚신나물이 너무 많네요. 예, 치일 정도로 많은데 쭉 올라가 보겠습니다. 예, 먼저 보이는 게 그 짚신나물입니다. 예, 이 식물은 장미과의 그 여러 해사, 여러 해 사리풀이죠. 예, 잎 구조 보니까, 예, 맨 위에 어, 삼지창 같이 생긴 게 그 새잎이고요. 아, 중간에 소엽이 있고요. 또 두 갈래의 잎이 있고, 어, 밑에도 또 두 개 있습니다. 예, 지금 아, 유월 말인데요. 어, 꽃이 폈네요. 어, 노랗게 폈네요, 벌써. 예, 꽃은 유월에서 어, 팔월 사이에 핍니다. 예, 양지 바른 곳이 먼저 나오죠. 이렇게. 예, 짚신나물이라는 그 이름이 재밌어요. 그 예전에 짚신 신고 어, 길을 나섰는데 짚신나무 나물 그 열매에 짚신에 붙어갖고 어, 잘 떨어지지 않는다 해서 뭐 짚신나무이라고 어, 붙였다는 어, 이야기가 전해옵니다. 예, 이 나물도 참 좋은 나물입니다. 우리나라 전역에 있지만은 약재로서 훌륭한 나물입니다. 우리가 흔하게 아, 보지만 아, 이 나물, 이 나물 그 약효능이 아주 많습니다. 말씀드리자면은 뭐 장염이라든지 신장염, 또 항암 효과가 좀 탁월하고요. 또 혈관에도 좋은 역할을 한답니다. 그리고 특히 그 탄닌 성분이 들어있죠. 예, 우리가 저 참나무 그 도토리도 탄닌이 있는데 약간 그 떨떨한 맛이 나죠. 탄닌이. 그 살균 작용에 아주 그 효과가 있는 그런 식물입니다. 예, 여기 군락을 이뤘군요. 또 이동하겠습니다. 예, 여기 취나물도 있고요. 어, 그리고 요거는 그 양지꽃인데, 아, 세잎 양지꽃이네요. 예, 요거는 좀 키가 크죠. 세잎 양지꽃입니다. 일반 양지꽃하고는 틀리죠. 예, 여기 세잎 양지꽃 맞네요. 예, 새소리가 아주 즐겁습니다.
예, 지금 보시는 거는 바디나물입니다. 바디나물. 아, 요 등산, 등산로길에 있네요. 어, 누가, 아, 건들지 않고 그대로 이-, 있습니다. 예, 연근이 꽤 오래됐습니다. 아, 여기 저 개미들이 이렇게 많이 집을 졌네요. 예, 장마기라 아마 그런 것 같습니다. 예, 요 이파리는, 예, 지금 색깔이 또 연녹색인데 왜 그런지 모르겠네요. 어, 좀 특이합니다. 예, 이 산에는 어, 다양한 식물들이 있군요. 예, 요게 바로 아까 말씀드린 세잎 양지꽃입니다. 지금 보시는 나무는 소금나무입니다. 소금나무. 예, 일명 붉은 나무라 하죠. 북나무. 예, 요거는 가죽나무입니다. 예, 이파리 구조를 보면은, 예, 북나무는 요 가운데 빨간 부분이 줄기인데요. 그 잎이 거의 붙어나 있고요. 그리고 잎 끝이, 예, 날카롭게 이렇게 톱니처럼 생겼습니다. 그리고 가운데, 어, 보조, 보조 잎이 있습니다. 예, 가드 같은 잎이 있죠. 아, 그런데 요거 가죽나무는, 아, 잎 끝이 그렇게 날카롭지 못하고 가운데 보조 그 잎이 없죠. 예, 이게 틀립니다. 온나무, 참온나무, 가죽나무, 참죽나무, 예, 북나무 이렇게 다섯 가지가 있는데요. 그 잎 구조가 다 다양합니다. 다양하고 또 개성이 있어요. 특이하고. 예, 기회 되면은 어, 이것도 한번 제가, 아, 영상을 담도록 하겠습니다. 네, 아, 지금 보시는 게 까치 수염입니다. 예, 군락지가 지금 있는데, 예, 더 올라가서 꽃이 더 핀 데를, 어, 찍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보시고 있는 식물이, 아, 골등골나물입니다. 예, 골등골이요. 예, 등골나무는 여러 가지 있죠. 서양 등골나무 있고 벌 등골나무가 있는데 또 쉽사리하고도 비슷하게 생겼습니다. 아, 요 식물은 그 잎, 잎이 돌려나게 합니다. 이쁘긴 하죠? 예. 예, 그리고 이거는, 아, 정원에, 에, 관상용으로 심어도, 어, 좋습니다. 꽃이 무척 이쁘게 피죠. 하얗게. 예, 여기 한 폭이 있는데, 예, 잎이 돌려나는 게 참 매력적이죠. 예, 다음으로 이동합니다. 예, 이 풀은 개모시풀입니다.
예, 우리가 그 서천에 있는 그 모시 있지 않습니까? 예, 그 모시하고는 약간 다릅니다. 예, 거기는 모시풀은 그 이파리가 둥글죠. 그리고 잎끝이 뾰족하지 않죠. 예, 이건 마치 그 거북, 거북등처럼 아, 둥글고 잎이 끝, 저, 뾰족합니다. 예, 모시풀은 뭐 모시떡도 만들어 먹, 먹고요. 또 이 줄기에 그 우리 한옷, 옷감으로도 요거를 섬유질이 풍부하기 때문에 쓰이죠. 예, 개 모시풀도 어, 약효가 많은 식물이고, 어, 중부지방에는 예, 이 식물이 많네요. 여기도 있고. 예, 다음으로 이동합니다. 예, 지금 보시는 게 서양 쐐기풀입니다. 예, 요것도 아까 아, 말씀드린 골등골나무라고 비슷하게 생겼는데, 예, 잎이 그 마주나면서 어, 돌려나지는 않습니다. 예, 당겨 볼까요? 예, 잎은 마주나지만 돌려나지는 않습니다. 그리고 잎마디에 아, 겹가지가 나오죠. 예, 이것도 약효가 있는데요. 예, 탈모에는 아주 좋답니다. 예, 서양 쐐기풀입니다. 아, 제가 아, 만나고자 하는 그 까치 수염이 여기 있습니다. 예, 군락은 아닌데, 예, 꽃이 그래서 만개해서 아, 지금 찍고 있습니다. 예, 까치 수염은 그 앵초과의 그 여러 해살이 풀이죠. 예, 마치 뭐 개꼬리 같이 생겼다 해서 붙인 이름인데요. 그 한방에서는 그 낭미파화라 합니다. 예, 쪽제비 꼬리란 뜻이죠. 또는 뭐 구미파화라고 부르는 분도 있습니다. 요건 개꼬리죠. 요 까치 수염은 큰 까치 수염과 그냥 까치 수염이 있는데 그 잎을 보면은 알 수 있습니다. 예, 여기 잎 보이죠? 예, 잎이 털이 달려 있으면은 그냥 까치 수염이고요. 요거는 잎이 매끈매끈합니다. 아, 그래서 큰 까치 수, 수염입니다. 예, 우리나라에 뭐 자생하는 그 까치 수염이 여러 가지 많은데, 요 중부지방에는 그 큰 까치 수염이 많네요. 이 까치 수염도 그 신맛이 납니다. 우리가 그 마디 풀과 식물들이 그 신맛이 많이 나죠. 뭐 싱아라든지 뭐 소리쟁이, 호장근, 어, 농가밭에 많이 있는 그 며느리 배꼽이나 미식개, 예, 이런 풀들이 그 신맛이 많이 납니다. 예, 마찬가지로 요 까치 수염도 어, 신맛이 납니다. 아, 그래서 예전에 어렸을 때 산에서 놀다가 아, 이 풀을 어, 꺾어 먹고 했던 그 기억이 납니다. 유월에서 칠월 사이에 꽃이 피고요. 아, 구월 달에 열매가 맺힙니다. 예, 꽃은 이렇게 이쁘게 하얗게 피지만, 아, 열매는 약간 적갈색으로 어, 맺힙니다.
예, 자태가 우아하고 이쁘네요. 아, 누가 이거를 개꼬리라고 했는지, 아, 의문이 생깁니다. 예, 개꼬리 같지 않고 뭐 다른 모습 같습니다. 예, 고결하고 겸손하고 그런, 그렇게 보이네요. 예, 까치 수염도 그 약효능이 많죠. 예, 혈액순환을 촉진하고요. 아, 소변을, 즉 오줌이죠, 잘 나오게 합니다. 그리고 붓기도 잘 내려주고요. 특히 여성들 그 생리불순에 아주 그 탁월한 그 성분을 갖고 있답니다. 그리고 뭐 질서, 어, 질염이라든지 요도염에 도움이 주고요. 예, 그리고 이 뿌리에 그 사포닌이 풍부하게 들어 있습니다. 예, 그래서 뭐 우리가 어, 살균 작용이라든지 항균 작용, 항암 작용, 또 면역력을 어, 높여주죠. 예, 우리가 흔히 보는 풀인데 꽃도 이쁘고 또 우리가 어, 뜨락이라든지 이 밭에 이런 거를 또 심어도, 예, 관상용으로도 보기 좋습니다. 예, 오늘 약간 초여름인데요. 어, 까치 수염이 아직 다 안 폈습니다. 근데 지금, 아, 양지 바른건 먼저 올라온 그런, 어, 까치 수염을 보고, 어, 영상을 담아봤습니다. 여기 지금 보니까요, 그 까치 수염 꽃대 밑에 그 허옇게 낀 게 있습니다. 아, 요게 흰가루병입니다. 예, 즙을 빨아먹기 위해서 여기 꽃대에 붙어서 지금, 어, 성장을 금 저해하고 있습니다. 아, 여기 다 그러네요. 예, 이것도 그렇고. 그 흰가루병은, 아, 농작물한테도 피해를 많이 끼치고요. 뽕나무, 아카시아나무, 향나무, 아, 이런 데 많습니다. 아, 이런 초본에도 있네요. 아, 그리고 여기 뭐 탄저병 같은 게 있습니다. 예, 야생 풀들은 탄저병이 잘 안 걸리는데, 어, 탄저병 특이하게 보입니다. 예, 군락인데 꽃이 한 몇 개뿐이 안 폈습니다. 한 칠월 한 십 일 전에 만개하겠네요. 예. 예, 어제 장마지고, 어, 산행을 좀 했는데요. 어, 산행하면서, 어, 여러 가지, 아, 풀들을, 어, 만나봤습니다. 아, 제가, 아, 종류가 많다 보니까, 어, 자세하게는 말씀을 못 드렸는데, 어, 다음 산행 기회가 되면은, 어, 해당 식물에 대해서, 어, 자세히, 어, 설명하는, 어, 기회를 갖도록 하겠습니다.
자, 저는 저 산행 원점에 와 있는데요. 아, 오늘 날씨가 무척 덥네요. 덥고 또 비가 와서 그런지 산도 활력이 넘칩니다. 예, 계곡물 소리도 우렁차고요. 예, 오늘 여기까지 산행하고 여러분들 다음에 또 산행을 통해서 아, 좋은 소식으로 아, 만나 보도록 하겠습니다. 예, 시청해 주셔서 고맙고요. 여러분 늘 건강하고 행복하십시오. 예, 감사합니다.